순두부 양념, 예, 파를 올렸습니다. 마늘장아찌 담가 놓은 거 다지겠습니다. 다져서 올립니다. 마늘장아찌 다져 올렸습니다. 양파를 올리고 생마늘 빻아서 추가했습니다. 고춧가루 추가했습니다. 고추 조금 넣습니다. 설탕 넣습니다. 맛술을 좀 넣겠습니다. 깨를 올렸습니다. 깨 위에 참기름 넣고 예, 양념장 예, 마무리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예, 간을 맞추기 위해서 진간장을 좀 넣습니다. 일단 까나리 액젓 조금 넣으면 예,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제 완성됐습니다. 예, 순두부를 끓이기 위해서 다시마하고 멸치 우려냈습니다. 예, 순두부를 넣겠습니다. 다시마하고 멸치를 걷어내고 예, 다시마물에 순두부를 넣고 끓입니다. 팔팔 끓입니다. 예, 양념 있습니다. 아까 해놓은 거. 요거는 좀 뿌려놨습니다. 멸치 다시마 육수에다가 팔팔 끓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모자르시면은 딱딱딱 이렇게 해서 싹 해서 드시면은 해장용으로도 아주 굿입니다.